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매일 6분 영어 권필쌤입니다. 네, 오늘 화요일이고요. 이제 연휴가 끝났습니다. 활기차게, 네, 이 공부하면서 시작하면 다시 또 평일을 잘 이겨낼 수 있습니다. 자, 가보겠습니다. 자, 화요일이니까 Tuesday, October 11th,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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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11th. 계속 따라하세요. 11th, 2022. 자, 오늘은 어제랑 좀 이어진다고 했죠. 안 땡긴다. 안 땡긴다 해보자 그랬어요. 중식 안 땡겨. 중식은 진짜 아니야. 중식 안 땡겨. 자, 요거 한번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 중요한 거는 여러분들 다 멈춰서 한번 생각해 보시고 과연 이 땡겨라는 말이 영어에도 있을지 아니면 이거를 영어식으로 어떻게 바꾸면 될지 한번 곰곰이 생각해 보시고요. 자, 그러면 차근차근 하나씩 설국열차 공식에 대입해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 중식은 안 땡겨. 여기에서 중요한 건 이제 어제 how about Chinese food? 중식 어때라고 물어봤잖아요. 근데 이제 답하는 나니까, 그쵸? 그 상대방이 물어봤으니까 당연히 내가 되겠죠. I 하시면 되고요. 안 땡긴다는 얘기는 하고 싶지 않다는 얘기예요. 그쵸? 먹고 싶지 않아 이거죠. 그래서 I don't. 그 다음에 뭐뭐 하고 싶다, 하고 싶다 뭐였어요? Wanna, wanna 계속 해왔죠. I don't wanna. 자, I don't wanna eat. 그죠? 이러면 여기서 가면 I don't wanna eat. 먹고 싶지 않아. 먹고 싶지 않아. 자, 여기서 중식이니까 Chinese food 하시면 되는데 여기 같은 경우도 앞에 대화에서 Chinese food, how about Chinese food, how about Chinese food 했잖아요. 그럼 대답할 입장에서는 I don't wanna eat it. 그냥 eat으로 대명사로 eat로 하셔도 돼요. 그러니까 요거 Chinese food를 eat으로 바꿔서 그거 먹고 싶지 않아라도 해도 된다는 거죠. I don't wanna eat Chinese food 하셔도 되고 I don't wanna eat it. 근데 이제 eat it니까 요걸로 하셔도 되고 만약에 eat it가 너무 어려우면 발음이 그럼 요 eat 대신에 뭘 바꾸면 돼요? 항상 많이 했죠. 먹다는 have로도 바꿀 수 있다 그랬어요. I don't wanna have Chinese food. I don't wanna have Chinese food. I don't wanna have it. I don't wanna have it. Have it. Have it. Have it. 그러니까 요 Chinese food를 앞에 언급을 했으니까 그냥 그것 it으로 받아서 해도 된다. 요게 좀 약간 오늘의 포인트입니다. 그러니까 위에서 질문한 것 중에 나왔던 긴 단어 같은 경우는 서로 알고 있는 거니 이런 it 같은 걸로 대명사로 바꿔 쓰시면 된다.
자, 그리고 요 포인트. 여기서 이제 땡겨, 땡겨. 이제 이게 땡기라는 말을 어떻게 영어식으로 바꾸는지를 이제 이게 I don't wanna, I don't wanna, 안 하고 싶어, 안 하고 싶어. 이렇게 영어식으로 바꾸는 기술이 좀 필요해요. 사실은 땡기다라는 그런 영어 표현이 있긴 있어요. I'm craving이라고 있습니다. Crave, crave라는 단어가 있거든요. 이 crave 해서 이게 이제 뭔가 이렇게 끌어당기다 이런 느낌이 있어요. 이 crave가 그런 이제 의미를 갖고 있는데 이걸 넣어가지고 I'm craving 하면 나 뭐가 땡겨 이렇게 쓸 수 있어요. I'm craving Chinese food 하면 나 중국 음식이 땡겨 땡겨 이런 식으로 craving을 쓰셔도 돼요. 근데 이제 사실은 오늘 같은 경우에는 이런 땡겨라는 그런 표현을, 패턴 표현을 배운다기보다는 이런 식으로 풀었으면 된다는 걸 약간 포인트로 가져가려고 오늘은 I don't wanna를 가져온 거죠. I don't wanna. 그리고 우리가 복습하는 느낌도 있고 계속해서 지금 이렇게 입으로 써봐야지 이게 여러분들 입에 익숙해지거든요. 그래서 이게 아마 여러분들 저번에도 많이 해봤기 때문에 I don't wanna가 좀 예전보다는 많이 편해지셨을 거예요. 예전에는 I don't wanna가 잘 안 되셨었는데 지금 보면 I don't want to eat 이게 진짜 보기만 하면 이렇게 되지만 요거를 이제 여러분들 계속 반복시켜드리면서 I don't wanna, I don't wanna, I don't wanna eat it. I don't wanna, I don't wanna eat Chinese food. I don't wanna have Chinese food. I don't wanna. I don't wanna가 딱 되면 I don't wanna 되면 뒤에 거 붙이는 것만 딱 하면 되니까 이런 식으로 반복하시면 좋습니다. 그래서 나중에 혹시라도 뭔가 땡겨를 이렇게 조금 원어민처럼 하고 싶다 그러면 I'm craving 쓰시면 돼요. I'm craving something. 어떤 목적어 될 수 있는 그 명사를 넣으시면 돼요. I'm craving 순대. I'm craving Chinese food. I'm craving Korean food. 이렇게 요것도 있다는 거 알아두시면 되고 일단 오늘의 포인트는 안 땡겨라는 말을 영어식으로 할 때 나는 안 먹고 싶다는 뜻이니까 I don't wanna eat, I don't wanna eat 하시면 된다. 거기에 뒤에 Chinese food나 eat을 우리가 대화를 앞에 내용을 아는 대화니까 그 대명사로 바꿔서 쓰시면 된다는 거 오늘 배워봤습니다. 자, 이 I don't wanna를 또 이용해서 여러분들 뒤에 하고 싶지 않은 거 꼭 연습 계속 하셔야 됩니다. 다른 걸로 바꿔서 그렇게 해보시고 내일 또 수요일 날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감사합니다. 바이바이.